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유럽에 진출했던 중국 선수 중 대다수는 완전 폭망하면서 웃음벨이 돼버렸는데요. 사실상 실력과는 상관없이 중국 마케팅을 노리고 영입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경쟁에서 살아남기가 정말 어려웠을 듯합니다. 중국 축구 역사상 웃음벨 레전드 3대장이라고 불러도 손색없을 3인방을 놓고 투표를 진행했는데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연 1위는 누굴까요? 먼저 3위는 단돈 1파운드의 이적료에 영국으로 날아갔던 하오하이둥입니다. 중국의 앨런 시어러라고 불리며 중국 축구 역사상 A매치 최다골의 주인공이었던 하오하이둥은 커리어 말년에 셰필드 유나이티드로 이적했는데요. 3명 중 유일하게 공식 경기에서 단 한 경기도 뛰지 못했습니다. 결국 셰필드에서 2년가량 경기 출전이 전혀 없었고 그대로 중국으로 돌아가 웃음벨 레전드 랭킹 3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2위는 셀틱에서 충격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던 두웨이입니다. 솔직히 저는 두웨이가 빼박 1위일 줄 알았는데 투표 결과 2위에 머물렀네요. 두웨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오만한 인터뷰를 남기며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스코틀랜드의 셀틱으로 임대 이적했는데요.
까볼까?
데뷔전인 FA컵 경기에서 로이킨에게 두들겨 맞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의 엄청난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특히나 로이킨은 맨유에서 복귀한 이후 첫 경기였기 때문에 관심이 집중됐으나 두웨이의 호러쇼로 인해 두웨이가 모두의 관심을 받고 말았습니다. 전반전 45분을 뛰고 교체된 두웨이는 계약 해지를 통해 빛의 속도로 중국으로 돌아가 웃음벨 레전드 랭킹 2위에 올랐습니다. 대망의 1위는 자그마치 맨유 출신의 동팡저우입니다. 맨유 소속으로 거의 4년 동안 있으면서 임대 갔던 벨기에 리그 앤트워프의 레전드가 됐는데요. 벨기에 2부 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며 유럽에서 수준이 다소 낮은 리그에서는 통했던 동팡저우는 워크퍼밋이 발급되면서 맨유로 복귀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연합 팀과의 경기에서 맨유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출전했던 동팡저우는 경기 막판 빈 골대 앞에서 레전드 슛, 일명 13억 인민 좌절슛을 선보이며 중국 축구 팬들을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출전 기회를 거의 잡을 수가 없었던 동팡저우는 딸랑 두 경기 교체 출전했지만 앞서 얘기했던 두웨이와 하오하이동보다는 많은 경기를 뛰었는데요. 맨유에서 경기는 거의 못 뛰었고 유니폼 팔이 역할만 톡톡히 했던 동팡저우가 웃음벨 레전드 랭킹 1위에 올랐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투표했던 중국 축구 역사상 유럽 진출 웃음벨 레전드 Top3에 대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